양이 엄청 많은데? 생각보다?
김치냉장고도 있죠? 영하 2도 그렇기 때문에 넘치진 않아요.
이렇게 짜면 되나? 어떻게 짜지? 나 좀 도와줘. 부어가지고 짜야 되는데 얘가 주머니가 아니라서 이렇게 딱 잡고 있어야 되는데 내가 잡고 있을 테니까 네가 좀 부을래?
어. 나와봐.
그냥 놔?
놔.
막, 야, 야, 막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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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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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좋아, 그거 면보.
자, 내가 부을게. 오, 색깔 뽀얀데? 왜 이렇게 많지?
아니 이게 고형분이 면보를 막으니까 물이 안 나와.
응.
심장 마사지 하듯이.
심장.
아, 왜냐면 이게 막혀가지고 카디악.
닥터 김사부? 양이 엄청 많은데? 생각보다? 이거는 먹어야겠다. 맛있다.